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무사히 출근하셨나요? 저는 오늘 늦잠 잤어요. 물론 방송에는 지장이 없었지만요. <laughs> 오늘 오후부터 내일까지 장맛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양이 굉장하다고 하니까요. 미리 대비 잘 하시길 바랄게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지난달 일본 오사카 정상회담에서 추가 관세 부과 중단과 협상 재개에 합의한 이후 처음으로 미중 고위급 무역협상단이 현지 시간 9일 전화 접촉을 가졌다고 블룸버그 통신 등 미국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중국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대만의 탱크와 미사일 등 22억 달러 이상의 무기 수출에 나섰습니다. 중국이 대만의 무기를 팔기로 한 미국의 결정을 즉각 취소하라고 요구하면서 미국은 중국의 내정에 난폭하게 간섭했으며 중국의 주권과 안보이익을 훼손했다라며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독일과 프랑스가 차기 국제통화기금 IMF 총재로 마크 카니 영국 중앙은행 총재를 지지하기로 했다고 독일 일간지 프랑크푸르터 알게마이네 차이퉁이 9일 보도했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이 지속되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대미 관세와 관련해 또다시 동맹국인 인도에 화살을 겨눴습니다. 캐리람 홍콩 행정장관이 시민들의 거센 반발을 불러온 범죄인 인도 법안의 사망을 선언했지만 이것이 이른바 송환법의 철회를 의미하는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다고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에마뉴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의 외교안보 비서관이 이란의 핵 위기를 둘러싼 긴장 완화 모색을 위해 또다시 이란으로 날아갔습니다. 일본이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소재의 한국 수출을 규제하는 경제 보복 조치에 나서며 한일 관계가 냉각된 가운데 중국이 이번 갈등에 대해 대화와 협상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중국 통신장비업체 화웨이가 자신들의 폴란드 5G 이동통신망 시장 진출을 조건으로 폴란드에 30억 즈워티, 한국 돈으로 약 9,329억 원 투자를 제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란 정예군 혁명수비대는 걸프 해역 내 미군 기지 및 항공모함들이 이란 미사일의 사정권 안에 있다며 미국이 실수를 한다면 우리의 미사일이 그들의 항공모함들을 파괴해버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 정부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소재의 대한국 수출 규제 강화 문제를 놓고 양국 간의 성의 있는 협의를 하자는 문재인 대통령의 요구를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10일 오전 청와대에서 삼성, 현대차, SK, LG, 롯데 등 5대 그룹을 포함해 총자산 10조 원 이상의 30개 대기업들과 4곳의 경제단체를 만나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와 관련한 대책을 논의합니다.
정부는 현지 시간 9일 제네바에서 열리는 세계무역기구 WTO 상품무역이사회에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를 긴급 의제로 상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일본이 최근 수출 규제 배경으로 불화수소 등 전략물자의 대북 반출 의혹을 거듭 제기한 것과 관련해 전혀 근거 없는 주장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일본을 방문 중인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오는 11일까지 일본에 머물면서 대형 은행 관계자 등과 만날 계획이라고 민영방송 TV 아사히 계열 ANN이 보도했습니다. 금융당국이 휴대전화 애플리케이션으로 여러 금융회사의 대출 상품을 비교해 이용할 수 있도록 기존 규제를 풀기로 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이전보다 더욱 엄격해진 새 분양가 기준을 들이대면서 서울 노른자 입지에 사실상 반값 아파트 분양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현지에서 진행된 캄코시티 관련 소송에서 예금보험공사가 패소해 6,500억 원에 이르는 채권 회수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다음 달부터 비행기 기내에서 고가 면세품을 많이 사 면세 한도를 넘기는 여행객은 관세청의 요주의 관찰 대상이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미중 무역전쟁에다 일본의 경제보복까지 겹쳐 사면 초과에 빠진 삼성전자 주식을 외국인이 올 들어 4조 원어치나 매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출근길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laughs> 내일도 꼭 함께해 주시고요. 오늘 수요일 출근길 뉴스와 함께 하셨으니까 화이팅! 힘내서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